오빠, 우리 진짜 헤어져.
내가 그렇게 큰 잘못을 했어?
진짜 지쳐서 그래. 오빠 한눈 파는 거.
한눈 판 거 아니야. 너 오해라니까?
봐, 지금도 빵 보잖아.
안 봤어.
내가 또 속을 것 같아? 냄새 맡지 마. 봐, 오빠는 항상 이런 식이야. 아니, 일 차로 순살치킨, 이 차로 전기구이, 삼 차로 삼계탕. 새끼를 다 닭을 먹는 사람이 어딨냐고 대체.
조리 과정이 다르잖아.
야, 치킨집 어디로 갈래? 거기 사거리 치킨 갈까? 아니면 여기 카페 밑에 가던 곳 가든가. 아, 빨리! 사거리 치킨? 아니면 가던 곳?
할 말 없지? 그럼 나 간다.
야!
뭐?
아니, 가던 곳 가.
아, 사거리 치킨 가자고?
아니, 가던 곳 가라고!
뭐? 나, 나 진짜 가라고?
그, 그게 아니라.
나 진짜 가, 오빠?
아니야, 혜인아, 그, 그게 아니라.
야, 아니면 거기 피씨방 옆에 새로 오픈했던데? 글로 가자.
아니, 몇 번 말해! 가던 곳 가라고! 아! 어! 어!
나쁜 새끼. 끝까지 이러네.
아니, 나도 그만 먹고 싶은데.
야, 오 년 동안 너처럼 식탐 센 남친 처음 봤어. 닭이 그렇게 좋으면 닭이랑 평생 살아. 나한테 연락하지 마라.
혜인아! 혜인아!
어, 그럼 글로 갈게. 어?
어, 혜인아! 혜인아! 나, 혜인아! 혜인아! 너.